안녕하세요. 부동산 법률티비입니다. 지난 삼월 십이일 기획재정부에서는 상속세 개편안을 발표하여 천구백오십 년 시행 이후 상속세 부과 기준인 유산세 방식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전환하는 방향과 상속인들의 공제 확대, 상속세율 조정 등을 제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요한 내용들을 예시와 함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정안의 중요 내용은 첫째로 유산세 방식에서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부과 기준을 바꿨습니다. 자, 유산세 방식이라 하면 사망자의 전체 상속재산을 기준으로 과세하는 데 반하여 유산취득세 방식은 상속인이 각각 받은 재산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상속재산이 이십억 원 정도였다면 유산세 방식으로 하면 누진세율이 적용되어서 이십억에 대한 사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는 데 반해서 유산취득세 방식에 따르면 상속인이 네 명이었고 각각 오억씩 상속을 받는다 치면 그 각각 오억에 대한 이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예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둘째로 상속인들의 공제를 대폭 확대했습니다. 배우자 공제는 오억 원이던 것이 십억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여기서 알파라고 붙여놓은 것은 배우자의 상속분이 오억 원이나 십억 원 이내라면 오억 원, 십억 원 내에서 한도 내에서 공제를 한다는 뜻이고, 배우자의 상속분을 계산하니까 그 법정 상속분이 오억 원이나 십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 법정 상속분만큼 공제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상속순위는 사 순위까지 네 단계가 있는데, 자, 일 순위는 아들, 딸에 해당하는 직계 비속이고, 이 순위는 직계 비속이 없을 때 부모님에 해당하는 직계 존속으로 올라갑니다. 자, 배우자는 이들의 상속분보다 일 점 오 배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남편이 사망하면서 처와 자식 둘이 있다 합시다. 그러면 자식이 받게 되는 상속분이 일, 일, 이라면 처는 그에 대해서 일 점 오라는 뜻입니다.
즉 다 합치면 삼 점 오가 되는데 자식은 삼 점 오분의 일, 삼 점 오분의 일을 받게 되고 처는 삼 점 오분의 일 점 오를 상속받는다는 뜻입니다. 자, 자녀의 공제는 일 인당 오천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물론 그 자녀 중에 미성년자가 있다든지 장애인이 있을 때는 추가로 그에 대해서 더 공제를 해줍니다. 셋째로 상속세율을 오 단계 세율 체계에서 사 단계로 단순화되었으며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상속세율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속세 부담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인이 남긴 총 상속재산이 이십억이라고, 이십억이라고 예를 들면 그에 대한 배우자, 자녀 두 명이 있고 상속재산을 배우자가 십억, 자녀가 오억씩 상속받기로 하였다면 그에 대한 공제액은 배우자는 지금 현재 유산세 방식대로 하자면 공제액이 오억이지만 이 이십억을 법정 상속분대로 계산을 하면 팔억 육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는 오억 원이 아니고 법정 상속분대로 팔억 육천만 원을 공제해 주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자녀에 대한 요 공제는 기초 이억에다가 자녀 일 인에 일 인당 오천만 원에 해당되는 금액을 더한 것과 일괄 공제 두 가지가 있는데, 자녀가 육 명 이상이 아니면 일괄 공제하는 게 더 유리함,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배우자 팔억 육천과 자녀 일괄 공제 오억을 제하면 과세표준이 육억 사천만 원이 되고, 육억 사천만 원에 대한 세율이 양, 어, 상속세율이 이십 퍼센트니까 그때 상속세는 일억 삼천이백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이게 지금 현재의 유산세 제도에서의 세액이고, 개정되는 유산취득세를 기준으로 하자면 이십억일 때 배우자가 십억, 자녀가 각각 오억씩 상속을 받는다면 배우자 기초공제 십억, 자녀 기초공제 오억, 오억 해서 상속세는 한 분, 한 푼도 안 내도 되도록 되겠습니다.
경우를 바꾸어 상속재산 삼십억 원을 배우자와 자녀 이 명이 각각 십억씩 상속받기로 되었다면 현재는 총 사억 사천만 원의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런데 유산취득세로 개편되면 세금은 일억 팔천이 됩니다. 올해 서울 서초구 아파트의 평균 거래가격은 이십팔억 오천만 원 정도였고 강남구는 이십칠억 일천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자, 현금으로 상속을 받았다면 그 돈의 일부로 상속세를 내면 되겠지만 부동산으로 받게 되면 생돈 오억 정도를 상속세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부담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유산취득세로 상속세가 개편이 되게 되면 이런 부담이 상당히 줄어들 거라고 예상됩니다. 자, 이 개정안이 국회를 올해 통과하게 되면 이 년간의 유예기간을 거쳐 이십팔 년 일월 일일 사망한 사례부터 적용됩니다. 자, 오늘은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상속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부동산 법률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